자, 문제 5-1번 TAT 1급 제69회차 법인세 관리에 대한 문제입니다. 주식회사 작은 행복은 중소기업으로 사업연도는 24기입니다. 입력된 자료와 세무조정 참고자료에 의하여 법인 세무조정을 수행하시오입니다. 이 회사는 작은 행복, 회사 코드는 5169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의 코드 번호를 5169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법인조정에 클릭을 해서 이번에 나오는 법인조정 문제를 한번 봅시다. 자, 1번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 2번 감가상각비 조정 명세서, 3번 대손충당금 및 대손금 조정 명세서, 4번 세금과 공과금 명세서, 5번 세액조정 명세서, 3번 최저한세 조정 계산서입니다. 아마 이거 3번이 이걸 연구인력개발비인가 그럴 거예요. 자, 그래서 5번에서 이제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고요. 자, 1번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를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는 문제고요. 자, 한번 내용 한번 볼까요? 자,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 명세서 을표 2022년도입니다. 그러니까 올해 연도가 아닌 작년이죠. 그러니까 전기에 해당하는 기록한 거예요. 그래서 전기에 기록했는데 현재 지금 이거를 2022년도 당시에 입금산입과 손금산입으로 잡아놨는 거예요. 잡아놨는 이유가 있겠죠. 입금산입과 손금산입을 잡은 이유가 두 가지 요인이 있어요. 그 첫 번째는 2022년도 당시에 매출에서 누락을 해가지고 회계 처리를 하지 않았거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2022년도 매출을 2023년도에 기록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원래 실무에서는 12월 말일에 바로 뭐 결산을 해가지고 끝내거나 사실 그럴 수는 없어요. 왜냐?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마감을 해가지고 1월 25일에 최종 확정을 짓고 그 이후에 이제 결산전표를 확정지어요. 그러면은 그 결산전표를 확정 지은 이후에 이제 나머지 이제 매출을 마무리하거나, 그다음 매입을 마무리하거나, 그다음에 결산을 완전히 마무리한 후에 그때 이제 2월 말쯤에 늦어도요, 2월 말쯤에 해가지고 결산을 완전히 끝내버립니다. 그래서 3월달 되면은 법인 조정이 들어가게 되는데, 그 법인 조정을 할 때 이제 과정에서 누락되는 경우가 이제 아주 드물게 있습니다. 근데 웬만하면은 세금계산서 금액에서 확인을 다 하기 때문에 사실 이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세무조정, 참고조정 1번에 보시면은 결산서상 수익금액은 손익계산서의 매출 계정을 조회한다. 뭐 조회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2번 위 자료는 전기 매출 누락 관련 자료이며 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그 뜻은 뭐냐면은 원래 이제 전기 매출 누락이 됐다는 게 본래는 2022년도 매출인데 기록을 언제 했냐면은 2023년도에 이제 매출로 기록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걸 이제 세무로 갔을 때는 본래 이제 인도 기준으로 원칙으로 잡았을 때 회계랑 거의 똑같거든요. 인도 기준 원칙 잡았을 때 2022년도에 매출함에도 불구하고 회계 처리 안 했는 거고, 2023년도에 매출을 하지 않았는데 불구하고 이 날짜에 회계 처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세무의 입장에서는 2022년도에 수익이 잡혀 있으면은 2022년도에 수익으로 잡아야 되는 거고, 2023년도에 대해서는 그 수익이 아니니까 수익으로 잡혀진 부분에서는 수익에서 빼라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해당 연도의 매출이면은 그 해당 연도의 수익이지 내년도의 수익은 아니다 라는 논리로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1월 3일에 회계 처리를 했고요. 단 매출과 매출원가에 대하여 전기의 세무조정은 적법하게 이루어졌다. 그러니까 세무조정은 한 거는 맞아요. 예, 이루어진 게 맞고요. 그 다음에 3번 자비익 계정에 부산물 매각 수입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제품 과정에서 발생한 부산물이다. 이 3번에 대해서 좀 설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부산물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어떤 거냐면은 뭐 철강회사인 경우에는 사실상 철강인 경우에는 그 철이라는 그 자체가 사실상 모든 게 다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버릴 게 없어요, 사실. 근데 식품회사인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돼지라고 생각합시다. 우리 충청도에 있는 돼지가 농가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 돼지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주산물로 봤을 때는 뭐냐면은 삼겹살, 예, 아침에 녹음하는데 먹고 싶네요 갑자기. 삼겹살, 그 다음에 갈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주산물인 경우에는 삼겹살과 갈비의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등심 뭐 이런 거, 뭐 이런 게 이제 주산물이라 생각하면은 그만한 가격 대비 엄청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주산물을 우리가 육가공을 해서 아, 이렇게 해서 납품을 하는 회사다라고 하면은 이제 이게 주산물이 되는 거고, 근데 이 주산물에서 이제 딸려 나오는 게 있어요. 뭐냐면은 부산물이 있는 거죠. 아니 뭐 돼지를 가져왔는데 돼지 한 마리 통째로 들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돼지 한 마리 이렇게 통째로 들고 왔는데, 네, 그림 못 그립니다. 네, 학원에서도 그림 못 그린 걸로 유명해요. 그래서 돼지 한 마리를 들고 왔는데, 이 돼지 한 마리를 통째로 들고 오면은 이 안에 있는 이 갈비랑 그 다음에 삼겹살 많아봤자 2kg밖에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등심 이런 거를 다 잘라버려요. 이렇게 또 쑥쑥쑥 이제 도축해가 이제 온 돼지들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쑥쑥 자른단 말이에요. 도축해가지고. 그러면은 갈비하고 삼겹살하고 등심은 주산물인데, 그 안에 있는 창자, 그 다음에 간, 쓸개, 그 다음에 앞다리, 뒷다리 이런 거는 판매가 돼요, 안 돼요? 판매 가능한 거죠. 뭐 앞다리, 뒷다리, 어우, 김에 뒷고기 먹고 싶네 갑자기. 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막창. 막창으로 쓰는 이제 창자. 대구에 저기 돈 어디 해당하는 박사, 예, 거기 유명합니다. 예, 광고 아닙니다. 거기 제가 가는 그 한 사장님, 예, 서비스 잘해줍니다. 대구에, 예, 안지랑에 거기에, 예, 유명하죠. 자, 막창 유명하죠. 예, 그 다음에 곱창. 곱창 같은 경우에는 좀 이게 비리다는 얘기가 좀 많아요. 저도 곱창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곱창보다는 좀 막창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판매가 가능하는 거죠. 이런 게 부산물이 생각하시면 돼요. 가치는, 그러니까 돼지 머리 같은 경우에는 돼지 머리가 원가가 내가 알기로는 한 3,000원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원가가. 근데 돼지 삶고 그 다음에 제사상에 올리는 돼지 머리 있잖아요. 아주 웃는 돼지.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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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돼 있는 돼지 머리 이런 거. 이게 돼지 머리. 예. 이게 웃는 돼지 머리 만들려면은 이거를 실로 해가지고 올립니다. 이거를. 그렇게 하면은 한 5만원에 팔아요. 그러니까 원가는 3,000원인데 5만원에 판매하는 거죠. 47,000원에 이득을 얻는 매직을 경험하겠지만 사실상 돼지 머리만으로 하는 게 아니고 삶는 과정, 뭐 그 과정 다 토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5만원에 판매를 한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부산물도 그러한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회계 처리할 때는 회사마다 좀 다르긴 한데 부산물이 이제 매번 발생을 한다라고 하면은 회사에서는 부산물 매출로 잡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수익으로 보는 게 맞아요. 수익으로 보고 영업수익으로 봤습니다. 근데 부산물이 얼마 안 생겨요. 가끔 생겨요. 그럴 때는 자비익 넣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자비익 중에서도 우리가 뭐 통신비 해가지고 뭐 원미만 절사, 뭐 세금의 원미만 절사, 뭐 이런 걸 의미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게 의미하는 게 아니고, 돼지 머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납품한다고 쳤을 때 돼지 머리가 이제 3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납품한다라고 치면은 그거를 드문드문 발생하니까 자비익 처리하는 경우가 있다고요. 그래서 그거를 만약에 이거를 부산물이라는 게 확실히 확인이 되면은 이것도 수익으로 봐라 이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돼지라든지 소라든지 닭이라든지, 닭도 닭똥집 대구에 맛있죠. 예, 저도 대구 사람이기 때문에 닭똥집 거기 고 어디 맛있어요. 예, 그래서 예, 그런데도 다 이제 자비 작더라도 수익 이게 이제 관련된 품목이다라고 하면은 그러한 부분의 매출도 다 잡아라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비록 영업의 수익이지만 그러한 상황에서 세무에서는 아, 이것은 매출이라고 해서 수익금에 잡아라 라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좀 길었긴 하지만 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금의 조정명세서, 자, 클릭을 했고요. 자, 수익금의 조정명세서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항목이 매출과 영업의 수익이 있는데, 매출에서 이 과목을 해가지고 이 과목을 매출조회를 자 클릭을 합니다. 매출을 잡고 그 다음에 매출조회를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상품 매출, 제품 매출, 이자 수익 뭐 아라라라 다 있죠. 자, 상품 매출, 우리 수입, 상품 매출, 그 다음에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또 매출 해가지고 매출 조회 누르고 제품 매출 아라라라 하고, 그 다음에 영업의 수익인데 3번에 대한 내용, 부산물 매각 수입이 포함되어 있으며 라고 돼 있죠. 그래서 자비 해줘요. 해주고 매출 조회하고 자비 500만원. 아까 얘기했었죠. 대지 생각하시면 돼요. 대지의 주산물 외에 부산물도 판매하는 경우에 관련된 업종에 대한 수익으로 인정을 한다 라는 뜻으로 해석해 주셔야 돼요. 원래 이제 정기적 발생은 부산물 수입으로 잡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원장 조회를 통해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아까 자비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설명하자면은 이 부산물 매각이 이게 아까 얘기했던 제품과 제품 매출원과 관련된 수익으로 보시면 된다라는 의미예요. 자, 이렇게 해서 수익 금액을 잡았고요. 그 다음에 2번에 대해서 자, 재무 조정 해보도록 합시다. 자, 3번 여기 기타 수익 금액 여기 있어요. 자, 이거는 2022년도 매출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2023년도에 매출로 잡아서 우리 회사는 이번 2023년도에 대한 매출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타 수익 금액에서 자 해가지고 수익 금액과 대응 원가가 있는데, 자, 구분은 2022년 매출이라고 하십시다. 자, 이거는 마이너스 처리해야 돼요? 플러스 처리해야 돼요? 마이너스 처리해야 돼요. 왜? 2022년도 수익을 2023년도에 장부로 잡았고, 세무조정에 있어서는 인도 기준을 정하니 2022년도 매출이고 2023년도는 매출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처리를 하는 거예요.
얘기했죠? 2023년 매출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하는 거예요. 근데 이미 지금 2022년도에 수익이 잡혀있죠? 사내에 유보가 되어 있죠? 유보 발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줘야 돼요? 반대의 세무조정을 통해서 유보 감소로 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감의 제품이죠. 마이너스 2천만 원으로 해줍니다. 차감에 2천만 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1차적인 부분은 끝났고, 그 다음에 세무조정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어디에 있냐면은 합계등록 F8번. 자, 클릭합니다. 자, 법인세 등 지우지 마세요. 자, 그러면은 입금 산입 및 손금 불산입 돼 있는데, 입금 불산입이잖아요, 지금 수익에서는. 근데 제품 매출 원가는 손금 산입이었다가 반대의 세무조정은 손금 불산입입니다. 그래서 제품 매출 원가 해가지고 1600만원 해가지고 유보 발생이 아니죠. 작년에 유보 발생이었다가 이번 연도에 유보가 이제 끝난 거예요. 그래서 유보 감소입니다. 최초 발생은 유보 발생, 그 다음 조정은 유보 감소. 꼭 기억하세요. 저도 예전에 이것 때문에 헷갈려서 틀린 적 많아요. 자, 이렇게 해서 세무조정을 해주시고 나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모든 조정이 다 끝난 거예요. 자, 실무수행 평가 한번 봅시다. 자, 25, 26, 27입니다. 조정 후 수익금액 합계액은 얼마입니까? 친절하게 숫자 6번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숫자 6번에 보시면은 조정 후 수익금액은 얼마입니까? 물어보니 1190476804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26번입니다. 문제 1번에 관련된 세무조정 대상 중 입금 불산입 유보 감소로 소득 처분된 금액은 얼마냐? 여러분들이 만약에 유보 발생을 했잖아요. 이거 의심해 보셔야 돼요. 아, 잘못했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무조건. 묻는 문제는 여기에 이미 답이 다 설정이 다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무조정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잘못했다면은 그거 뭐지? 잘못됐나? 이렇게 생각하고 가셔야 돼요. 무조건. 그래서 유보 감소로 물어보는 거죠. 0으로 하면 큰일 나요. 이거는 무조건 답이 다 있어요. 자, 입금 불산입으로 했던 금액, 그러니까 얼마냐면은 소득 처분은 2천만 원이고 요거는 1,600만 원으로 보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답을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